히브리서 11장 23절에서 30절 말씀 한음성으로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의 시작은 이 출애굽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아담, 하나님의 천지 창조부터 시작을 하지만 이스라엘의 역사, 그들이 배우는 역사 있잖아요. 우리가 뭐 고조선 뭐 이렇게 배우듯이 배우는 역사의 시작은 출애굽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출애굽의 메인이 되는 사람은 사실은 모세지요. 그리고 오늘 보신 히브리서를 보시면 모세에 관한 이야기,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도 많이 있지만 메인으로 쭉 이어지는 이야기가 아마도 모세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모세에 대해서 가장 많은 절수가 있지요. 보면 사실 저는 모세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모세에 대해서 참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이런 것도 있지만 저는 사실 모세보다는 모세의 부모님의 믿음을 칭찬하고 싶고 배우고 싶습니다. 사실 여러분, 생명이 태어났는데 아기 보면요, 참 예뻐요. 아, 내 새끼구나, 내 자식이구나, 나를 이어 닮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감동이 있긴 있거든요. 탯줄 자를 때 제 시대 때는 탯줄을 아빠 보고 들어와서 자르세요 이러더라고요. 탯줄 자를 때 아, 내 새끼가 태어났구나 이거를 <laughs> 느끼긴 하는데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보시면 보시면 어때요? 그런 아이인데, 예? 왕이 죽이라고 했어요. 왕은 절대 권력이죠. 지금 대통령 같지 않죠. 왕은 절대적이죠. 왕이 뭐라 그랬어요? 3세 이하의 아이는 다 죽이라고 했잖아요. 이스라엘에 난 아이들 중에 3세 이하는 다 죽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때요? 모세를 낳고 그 모세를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모세를 죽일 수가 없으니까 석 달 동안 숨겼다가 나일강에 이제 보내죠. 흘려 보내죠. 역청을 엮어서. 그래 놓고 어떻게 해요? 그 미리암이라는 모세의 누나가 보게끔 해주죠. 그 나일강을 따라가면서 애가 어떻게 되나. 그래서 바로 왕의 딸의 공주에게 이제 들어가게 되죠. 업동이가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렇게 들어가면서 그 모유를 친어머니가 먹이게 됩니다. 사실 여러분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사실은 바로의 공주가요, 그 아이를 딱 봤을 때 이거 이스라엘 사람들 아이인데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나일강입니다. 나일강. 시녀들도 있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걸 본 시녀가 없을까요? 그 아이를요, 그냥 물에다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한 석 달을 숨겼으니까 한 100일 정도 된 아이잖아요. 물에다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 여자가 잔인한 여자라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물에다 그냥 이렇게 놓고만 시녀 시켜가지고 야, 얘 수장시켜 이렇게 하면 이렇게만 넣어놓고만 있어도 얘는, 애기는 숨을 못 쉬어서 죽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미리암이라는 여자아이를 통해서 그 모세의 누나를 통해서 어떻게 했어요? 모유를 먹인 엄마를 알게 됐잖아요. 이 딸, 아이 갖고 어떻게 해요? 야, 엄마 어디 있어? 니네 아버지 어디 있어? 해가지고 가면 이 모세의 집안은 멸족할 수 있는 집이에요. 아니, 현실적으로 보자는 게 현실적으로 성경을 떠나서 우리가 객관화를 해서 보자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바로의 이 딸은 어때요? 아버지의 명령인데 이것들이 노예 주제에 아버지의 말씀을 거역해? 이것들 다 잡아 죽여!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아이고, 우리 목사님 잔인하네 이러실 수 있는데, 아니, 객관화를 하자는 거예요. 객관화. 아니, 안 그래도 제가 만약에 무슨 문제가 생기고 누군가에게 막고 있거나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저희 딸이 뭐 경찰 공무원이나 뭐가 된다고 해봐요. 그러면 가만히 놔두겠냐고요. 주변 사람들을. 이해되시죠? 무슨 말씀인지. 그래서 모세의 부모님의 믿음이 모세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모세 이름 뜻은 물에서 건진 아이라는 뜻이긴 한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얼마나 두려워했으면 사람의 말인 바로왕의 말을 무시했을까? 그리고 그거를 하나님이 인도하실 걸 믿고 기도하면서 얼마나 흘려보냈을까?
그런 걸 봤을 때 여러분, 모세의 믿음이 훌륭한 것처럼 성경에 나올 수 있지만 그걸로 많은 은혜를 받으시는 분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러한 믿음의 토대를 만들어주신 믿음의 부모님이 계셨기에 모세가 모세와 된 줄 믿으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부모된 우리가, 저도 그렇지만 여기 계신 장로님, 권사님들이 정말 믿음의 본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거는 육의 자녀뿐만 아니라 믿음의 자녀를 키우시는 여러분 모두. 왜냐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 전체적으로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자녀들을 양육하는 영적인 부모의 역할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간혹 들어요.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나는 목사 때문에 교회 안 댕겨. 난 누구 때문에 교회 안 댕겨. 그거는 하나의 핑계긴 하지만 그 얘기를 들을 때 참 가슴이 아파요. 얼마나 삶이 그지 같았으면, 얼마나 포기를 안 하고 욕심을 냈으면, 예수 믿는다면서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얼마나 잘못 배웠으면, 얼마나 하나님 섬기는 거를 개떡처럼 했으면. 여러분, 옛날에 우리 젊은, 그러니까 제가 태어나기 전에 믿음의 역사를 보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러면은 장난 아니었어요. 인정을 해줬단 말이에요. 저 초등학교 때요, 옛날에 베스타를 타고요, 목사님이 급하셨나 봐요. 어딜 가는데 과속을 했네요. 고속도로에서. 이 스피드건 그때도 있었거든요. 이걸 찍고서 이렇게 경찰이 이렇게 불러요. 부르더니 사람들이 잔뜩 봉고차 타고 있었잖아요. 아이고, 우리 목사님인데 면허증 좀 주시죠. 이렇게 하니까, 아이고, 우리 목사님인데 지금 설교하러 가셔야 되는데 아저씨 좀만 한번 봐주면 안 돼요? 그랬더니, 목사님이세요? 정말 목사님이세요? 네, 가세요, 가세요. 이랬었다고요. 근데 지금은요, 제가요, 간혹이요, 간혹. 요즘은 뭐 블랙박스로 다 찍으니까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이제 과속을 할 때가 있어요. 과속을 하면 예전에는 뭐라 그래요? 목사님이, 저 초등학교 때를 생각하고 저기 급해서 심방 가야 되는데 설교하러 가야 되고 누가 아프셔서 그러는데 좀 과속을 했네요. 네, 목사님이세요? 이러는 거예요. 네, 목사인데요. 목사님이 법을 어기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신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요즘엔 그렇게 안 하고요. 이제 그 약발도 떨어졌어요. 옛날에 둔산경찰서 1호차 할 때는 그래도 밑에 후임병들도 있고 직원, 교통 직원들도 많이 아니까 이게 약발이 먹혔었는데 이제 20년 가까이 되니까 약발이 안 먹혀요. 아는 사람들이 이제는 뭐 사이카 타고 움직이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그분들이 다 진급을 해가지고 뭐 경찰서장급 아니면 어떤 분은 좀 빨리 되신 분은 뭐 지방 경찰청장급 막 최소 과장 이상 돼 계시니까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제 진급을 많이 하니까 실무진들이 나를 모르는구나. 그래가지고 이제는 교통법규를 잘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전엔 그랬었잖아요. 목사님이라면 예수 믿는다면 인정을 해줬었는데 요즘은 오히려 예수 믿는 저것들 때문에 이렇게 <laughs> 알고 있으니까 정말 우리가 믿음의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 믿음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우리의 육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 모범된 삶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명문가가 되시길 바래요. 믿음의 명문가로서 성장하신 분이 바로 여기에 계신 분들이에요. 여기에 계신 분들. 왜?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신 고 이승만 박사를 생각해 보세요. 그분이 친자녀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을 통해서 미국에 유학 가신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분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경제 대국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 혜택을 여러분들이 그분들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 주시고 우리나라의 역군으로서 이렇게 성장시켜 주신 아주 감사한 분들이에요. 50대 이후는 정말 그 은혜를, 수혜를 잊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제가 볼 때는. 60대, 70대, 80대 어르신들이 고생한 거를 50대부터는 얻어먹고 있는 거예요. 반면에 믿음의 명문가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옆에 제일 가깝지만 갈 수 없는 북한 공산당을 생각해 보세요. 김일성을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는요, 반공주의자였습니다. 예수를 잘 믿었었어요. 어머니는 교회 권사님이셨어요. 거기도 반공주의자였어요. 그런데 자녀는 어떻게 해요? 교회를 떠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하니까 그들의 삶이나 그들의 그 하는 행태는 예수 믿는 거랑 똑같아요. 예수 믿는 거랑 똑같아요. 그들의 삶을 보세요. 김일성이 우상화돼 있잖아요. 김일성을 위해서 하잖아요. 김일성을 위해서는 눈물을 앞이 가려도 나는 죽어도 한다 이렇게 하잖아요. 목숨보다 소중한 게 뭐예요? 불이 났는데 화재가 났어요. 김일성이랑 김정은 사진 탈까봐 그거를 자기 품 안에 안고 자기 뼈는 부러지는데도 3층 높이에서 떨어져 내렸다는, 불이 났는데도.
그게 그럴 거예요? 남한에서는? 그런데 북한에서는 당연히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한대잖아요. 믿음에서 벗어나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를 떠나니 그렇게 되는 거예요. 믿음의 명문가에서 떠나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김일성이 김일성이 아니고 김성주라며요. 본명이. 그래서 김성주 씨가 우리나라의 MC로 또 유명하잖아요. 그분 아버님이 믿음의 명문가의 목사님이세요. 개척교회를 하신 분이고. 네, 그쵸. 그 MC가요. 그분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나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던 과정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니까 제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돈 걱정 안 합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돈 걱정 안 하고 편안하게 사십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아버지 어머니가 하나님께 기도한 응답의 결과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결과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걸 봤을 때 여러분, 믿음의 명문가는 멀리 있지 않더라고요. 여러분이 바로 믿음의 명문가가 되시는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것과 믿음의 자리를 떠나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믿음의 명문가를 만드시며 믿음의 자녀들을 많이 낳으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 모세의 믿음은 믿음의 부모님으로부터 시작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세를 만약에 그 부모들이 태어난 거를 보고 다른 이스라엘 부모들처럼 왕을 사람을 무서워해서 죽였다면 모세가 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모세를 준비시킬 수 있을까요? 모세를 통해 출애굽할 수 있을까요? 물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출애굽은 됐겠지요. 그러나 믿음의 명문가를 만든 모세의 부모가 있었기 때문에, 친모와 친부가 있었기 때문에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출애굽을 준비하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부모 하나 잘 만남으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고요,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요, 하나님이 인도하심이 틀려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괴로울 수 있지만 그래도 제가 참 감사하고 자랑하는 거는, 우리 교회에 무슨 문제 있으면 제가 하다 하다 안 돼서 장로님들께 말씀드리면 장로님 다 해주시고, 이번에도 21일 날 지방이 안 되니까 권사님들이 아, 우리가 밥하지 뭐. 저는요, 우리 성도님들 고생하실까봐 열에서 그거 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밥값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예? 최소 10,000원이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우리 할게요, 목사님. 그러신 말씀 들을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이게 믿음의 명문가지. 딴 사람들은 그럴 거예요. 딴 교회 지방에 가잖아요. 뭐 폄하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 시간도 없으시고요. 맞벌이 하시고 그러니까 그냥 목사님한테 카드 준대요. 카드 주고 목사님 밥 사드려요 이렇게 한대요. 아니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게 잘못되고 뭐 그거를 폄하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권사님들이 그렇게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신다는 게 감동이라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비교되잖아요. 교회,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맨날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어디 가면 밥 사주는데 어디 교회는 밥 해주더라. 지난번에는 저희 교회 처음이어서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이번에도 너무 많이 준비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랬는데 또 모자란다, 이제 또. <laughs> 이제 모자란다. 근데 우리 권사님들이 얼마나 함께 해주시고 고생해 주시고 우리 장로님들이 함께 해주시고 고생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이런 믿음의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믿음의 자녀들, 육신의 자녀든 영의 자녀든 절대로 하나님이 놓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도 역시 놓치지 않고 기도할 테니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들의 앞에서 삶에서 사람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모세의 부모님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모세의 믿음은 하나님이 상주심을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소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도요, 돈이 많아지면 좋겠죠. 높은 명예 가지면 좋겠죠. 높은 지식 가지면 좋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상주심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상주심이 분명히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교회에서 이렇게 주일날 와서 더운데 봉사합니까? 왜 주일날 이렇게 와서 헌신합니까? 왜 주님 앞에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까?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먼저는 믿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에 갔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 수많은 자신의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날마다 죽노라 하면서 예수님을 위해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가 되며 핍박을 받으며 고난을 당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본 것처럼 모세 역시 바로의 왕으로 아들로 살면요 누릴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노예 이스라엘 자손으로 애굽을 떠나서 광야 생활을 40년간 했다는 게 절대로 쉽지 않은데 그렇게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었을 뿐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주실 상급을 바라봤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사도 바울이 그런 것처럼, 모세가 그런 것처럼, 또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보며 살아간 것처럼 정말 그러한 귀한 삶을 살아가셔서 믿음의 거장들이 되시고 믿음의 가문을 남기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끝으로 모세의 믿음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온전히 순종한 줄 믿으시길 바래요. 모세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나 안 돼요. 나이 많아서 안 돼요. 하나님, 나요 말도 못해요. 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랬을 때 하나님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한다, 내가. 너는 가서 서 있기만 해라. 말 못해요. 그랬을 때, 야, 네 형이 할 거야. 아론이 할 거야. 아론이 말할 수 있게 내가 준비해놨어. 그러니까 넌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 그냥 가기만 해. 바로 왕 앞에만. 그리고 그 백성들을 이끌어내기만 해. 내 말에 순종하기만 해 했을 때 모든 것이 이루어졌죠. 하나님이 말씀으로만 샘을 터트리라고 했을 때 모세가 어떻게 했어요? 화가 나니까 그의 지팡이로 때렸을 때 샘물은 터지긴 했지만 어떻게 했어요? 네가 화를 냈기 때문에 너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을 때 모세는 온전히 사용받았습니다. 그러나 자기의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어갔을 때 하나님 브레이크를 걸으셨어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인생이랑 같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 뜻대로 나갈 때는 하나님이 분명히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지만 내 욕심이나 내 화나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것이 조금이라도 들어간다면 하나님 브레이크 거시지 않으시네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한번 뒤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하나님의 뜻하신 바에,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을 때 나의 삶이 어땠나? 또한 내 마음이 어땠나? 내 삶에서 하나님을 향하는 갈구하는 믿음이 어땠나 뒤돌아보셨을 때와 내 욕심과 내 뜻과 내 생각으로 이끌어갔을 내 삶을 뒤돌아봤을 때 어땠었나 생각을 해보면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완벽하신 생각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가시고 채워가시고 인도하셨다는 것을 느끼게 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모든 것을 오늘 23절부터 30절까지 보면, 물론 30절은 여호수아가 한 일이긴 하지만 모세를 통해 여호수아가 배웠기 때문에 이 말씀도 같이 넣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 기적적인 일 아니겠습니까? 모세가 산 것부터 시작해서 모세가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봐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자를 보이는 것 같이 하며 참은 것, 27절 말씀이고요. 유월절에 피 뿌리는 예식, 또한 믿음으로 홍해를 육지를 건넌 것, 또 30절에 여호수아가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진 것, 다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인도하지 않으시면 이루어질 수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성 한번 돌았다고 그게 무너지면 그게 성입니까? 그거 죽어라고 성 쌓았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것처럼 여러분 정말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하나님의 뜻하심에 온전히 순종하여 믿음의 명문가를 만드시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